이런 것도 다 보네.
마음을 봤습니다.
그러니까요. 감사하죠.
모든 엄마.
지금부터 팔십일 층까지 올라갈 거야.
금방 올라가.
타봤어?
아빠 어때? 후기를 얘기해줘. 어때?
뭐야? 올림픽도 있네.
야, 저기 이렇게 건물이 많아지고 막.
어?
안녕하세요.
지수야, 잘 지냈어?
왜 많아요? 어, 신기하다.
올려드린 거는 아래 이제 매실귤과 함께 그 위에다가 저희가 어, 염장시켜서 만들어드린 오리가슴살과 그다음 푸아그라 zest 같이 올려드렸고요. 그 이쪽에는 저희가 또 anchovy 무스 같이 어, 준비 좀 해드렸습니다. 또 이쪽에 tuile로 같이 준비해드린 거는 안에 저희가 아구 생선 무스와 함께 또 위에다가 홈메이드 와사비 크림 같이 올려서 맛있게 준비해드린 웰컴 디시입니다.
맛이 어때, 아빠?
맛있어.
엄마는 어때? 내가 한번 먹어볼게.
어, 하나 주세요. 이거는 와사비가 올라간,
음, 짜.
아, 완전. 푸아그라를 올린.
포션 코스와 맨 끝에 있는 스테이 펀 코스 같은 경우에는 풀 코스로만 가능하시고요. 네. 메인 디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앞쪽에 호밀빵이랑 미니 바게트 준비해드렸고요. 버터는 하나는 일반 버터인데 하나는 저희가 햄을 넣어서 만든 햄버터 같이 준비 좀 해드렸습니다.
이 햄버터가 여기 시그니처 버터, 버터래.
저기, 이거 먹어봐. 발라서. 근데 나는 이거 해물빵 따끈할 때 먹어보려고.
이걸 어떻게 치즈를 만들?
음, 버터. 이거
위에다가는 이제 사랑초랑 그다음 이제 샐러리 오일과 함께 같이 준비해드린 거고요. 살짝 이제 신맛이 나는 이제 허브 잎을 같이 올려드렸고요. 또 아스파라거스 같은 경우는 아스파라거스 줄기 부분에다가 저희가 anglaise 소스로 같이 코팅을 해서 위에다가 송어알과 크로통 같이 올려드렸고요. 왼쪽 편에는 이제 크림치즈와 함께 그 위에 또 한련화 피클이라고 해서 살짝 신맛이 나는 피클 같이 올려서 맛있게 준비해드렸습니다.
우선 사랑초를 얹어서 메로를 한번 요거랑 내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이거 뭐,
아니 나 이제
응?
아니, 하나만 먹어봐.
난 맛있는데?
응.
응.
상큼해져.
어.
원래 얘도 만만치 않게 상큼해.
어, 이거는
음.
약간 고급스러운 맛이 나네.
음. 아우, 어우, 쉬.
어,
이거 먹으니까 미각이 살아나.
그래.
이야,
아, 너무 맛있는데, 아스파라거스?
쓸 수 없는 야채이기도 하고 이게 몸에도 좋고.
맛있다.
감질나 있어?
감질나?
이건 또 아무것도 아니고 천천히 나와.
천천히 먹어, 아빠. 먹을 줄 모르니까.
왜냐면 옷에 다 튀는 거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아빠랑 나는 얼굴에 묻혀서 가져갈 거야.
두 번은 시켜도 세 번은 못 시킬 맛이네.
갈치 무스 위에는 파리스 머쉬룸을 얇게 슬라이스해서 같이 그라탕 형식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어, 진짜 버섯. 약간 꽃잎 같다.
뭐야? 계란이야?
저 얘기해줬잖아. 갈치를 줬잖아.
음.
괜찮지?
어, 나는 이거 맛있다.
이게 처음 조심해. 소스.
시금치와 함께 위쪽에는 이제 유채꽃이 같이 올라와 있는 식용유에서 같이 드셔도 괜찮습니다.
그거 휘순데 그냥 이따가 사이드로 먹으라고.
음! 음!
마음에 드십니까?
맛있는데?
네.
엄마 랍스터 먹어. 난 소고기 먹어. <laughs> 어우, 너무 맛있다. 막 캐비어 막 비리다던데 맛있는데? 음. 내 기준엔 소고기가 일 등, 이 등이 랍스터, 삼 등 이베리코.
그만 따라다니십시오. 그만 닮고 싶습니다. 딱 내 스타일인데?
음!
뭔데?
블루베리가 마지막에 팍 터지니까 맛있다.
이거?
자몽 샤벳이랑 오렌지 자몽입니다. 드세요. 네.
자기가 딱 좋아하는 자몽.
어우! 어우! 맛있네.
엄마, 생신 축하합니다. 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행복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후.
감사합니다. 뾰뾰.
토스트, 프렌치 토스트 팬에서 막 구워서 준비해드렸고 제가 올려드리는 산딸기 라즈베리 함께 드시고 오른쪽에 어, 소, 음, 꽂아드렸는데 아래쪽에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 함께 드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맛인데?
옛날에 먹던
안에서 저기 뭐
자연, 자연산보다 더 맛있지. 맛있다.
선생님한테 한번 거 그것처럼 그러니까 애플.
어, 회장님. <laughs> 음식은 입에 맞으셨나요? 안 맞았어요. 감사합니다.
펑코스 두 분 이용하셨고요.
네.
스테이크 한 분 변경해 주셔서 삼십사만 삼천 원 결제하겠습니다.
얼마요?
삼십사만 삼천 원이에요.
삼십사만 삼천 원이요? 네, 여기요. 와우. 소감이 어떠해요?
몰라.
굉장해요. 친절하시고요. 정말 조용하고 좋은데요. 음식이 너무 썩 좋은 편은 아니에요. 별 다섯 개 중에서 별 두 개 반 드릴게요.
얼만큼 맛있었어?
십 점 만점에 삼 점?
삼십 얼마를 쓰고 삼 점을 받았습니다. 십 점 만점에 삼 점.
우리 이쪽으로.
아빠 맛이 어때?
이게 맛, 진짜 맛있지.